바버의 매력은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아야 손님들이 뭘 원하고 내가 많은 것을 봐야지 이 사람한테 설명을 해줄 수가 있고 추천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되게 여러 다방면으로 제 시야가 먼저 넓어지는 느낌? 안녕하세요. 저는 옥수동 바버샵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발사 김다혜라고 합니다. 바버샵은 영국에서 처음 들어와서 이제 뭐 서양 문화가 얹혀진 이발소라고 <laughs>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이제 옛날에 이제 세계대전 할 때 그런 군인 머리에서 따와서 그 군인 머리를 조금 더 트렌디화 시켜서 남자 머리로 발전시키는 그런 곳이 바버샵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미용실 스타일이다, 바버샵 스타일이다, 이거는 일단은 뭐 길이 차이? 그건 것 같은데, 길이가 이제 어느 정도 긴 머리들 있잖아요. 남자 머리인데 너무 짧게는 안 하고 바리깡을 안 대거나 아니면 뭐 울프컷? 이런 샤기컷? 레이어가 들어간 커트는 대부분 미용실에서 더 활성화가 되는 머리인 것 같고, 나머지 이제 머리를 크게 나눴을 때 underzone, overzone이 있으면 underzone을 다 바리깡으로 치는 게 이제 바버샵의 기본 요소인 것 같고, 바버샵은 overzone으로만 이용해서 스타일링을 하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짧게 자르면 주기가 짧기도 하니까 손님들이 뭐 빠르면 10일? 이렇게 오시기도 하고, 뭐 늦으면 3주, 4주 이렇게 오시니까 단골들이 늘 수밖에 없어요. 손님들이 계속 사진을 <laughs> 가지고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무슨 머리 해주세요 하고 이름을 붙여서 오는데, 이게 알고 보면은 머리, 뭐 시중에 나온 머리 중에 뭐 리프컷, 뭐 포마드 컷 이런 이름이 붙여서 나오는 머리가 지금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은 뭐라 해야 될까? 이게 그냥 어떤 뭐 언더컷에 대한 뭐 가마만 바꾼 머리? 이렇게 다가오더라고요. 그래서 손님들이 사진을 가져오시면, 아, 이 머리 그냥 저 머리에서 뭐 가르마만 바꾸면 되겠네, 이렇게 바로바로 나오는 것도 있고, 보통 트렌디한 거는 제가 아니라 고객님들이 <laughs> 더 잘하시는 것 같아서 그런 말 있잖아요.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<laughs> 알아듣는. 뭐 손님이 아, 여기는 살짝 길게 하고 싶은데 이 말만으로도 뭐 스타일을 뽑아낸다거나 그런 의미? 그런 <laughs> 의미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되게 중요해요.
일단은 바버뿐만 아니라 기술직이잖아요. 그래서 기술직이 가진 매력 자체가 오래 할 수 있는 거, 오래 할 수도 있고 대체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것, 그리고 내가 평생 직업으로 삼아도 되고, 바버의 매력은 일단은 자기 자신을 알아야 남을 꾸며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기도 하고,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아야, 먼저 알아야 이제 손님들이 뭘 원하고 내가 많은 것을 봐야지 이 사람한테 설명을 해줄 수가 있고 추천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되게 여러 다방면으로 제 시야가 먼저 넓어지는 느낌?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어떤 일을 할 때 재미를 느껴야 그걸 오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기술을 오래 한다는 것 자체가 일을 사랑해야 할 수 있는 <laughs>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오래 서 있는 직업인데도 밥도 제대로 못 먹고 하는데 몸이 망가져도 되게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일인 것 같아서 내 몸 <laughs> 건강을 해쳐도 <laughs> 내가 사랑해서 <laughs> 하는 느낌? 되게 사명감이 있는 <laughs> 직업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꿈은 그냥 배려할 수 있는 사람? <laughs> 그런 게 꿈인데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 사람? 남이 생각을 못하는 부분을 논리적으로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는 사람? 그런 사람인데, 저는 꿈을 생각하기 전에 꿈이랑 직업이랑 따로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중간에 한번 일을 하다가 나는 뭐 하는 사람이지? 하고 일을 잠깐 쉰 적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일을 쉬면서 이게 디자이너로서의 김다혜가 있고 <laughs> 그냥 김다혜가 누군지 구분이 안 가가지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, 이게 꿈이라는 게 그냥 <clears throat> 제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그런 거를 뜻하는 것 같아서, 어차피 직업은 지금 이미 이발사가 되어 있고 앞으로 내가 샵을 차리면 사장님이 될 거고 샵을 런칭을 하면 CEO가 될 거고 이럴 텐데, 직업은 어딜 가나 생기는 건데, 꿈으로 생각하면은 그냥 내가 원하는 내가 되는 것? 그런 것 같아요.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습관은 일단은 크게 보면은 계획하는 것 같은데, 요새 유행인 거 있잖아요, MBTI. <laughs> 제가 MBTI로는 P예요. ENTP인데 보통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J랑 살짝 섞여 있는 게 있는 것 같은 게, 계획을 할 땐 J가 나오고 <laughs> 계획을 수정할 땐 P가 나오고. 그러니까 제가 깨달은 게, 계획은 언제까지나 계획일 뿐이잖아요. 이 계획을 세우고 못했네? 아, 스트레스 받아. 이게 아니라 못했네? 그럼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선에서 수정해서 해야겠다. 이러고 거기서 이제 수정을 하고 그 계획을 또 실천을 하고, 그러면서 이제 점점 발전을 해가는 나를 보면서 아, 내가 그래도 뭔가를 하고는 있구나 <laughs> 하고 이제 뿌듯해하기도 하고 혼자 뭐 장하다 <laughs> 이러면서 느끼기도 하고, 계획을 성취를 해가면서 거기서 이제 뿌듯함을 느끼고 아, 내가 해냈다 이런 느낌도 받고, 되게 그래서 그냥 스트레스랑은 거리가 조금 먼 것 같기도 해요.